안녕하세요, 구독자 가족 여러분, 반갑습니다. 살구가, 아, 살구가 아니고 또, 또 다른 말, 이거 체리자두가 이게 작년 것보다 더 커졌네요. 커지기는. 또 빨개지는 게 있는데 이 벌레 먹어가지고 벌레 먹었죠. 작년에는 좀 했는데 올해는 좀 커졌네요. 이제 이 저가 이거 보세요. 그죠? 이제 이거 제 눈 알만해요, 크기가. 왜 이랬지? 얘가 커지니까 씨맛이 좀 더 강해지네요. 음, 엄청 씹은데 이제 처음에 그 좀 커졌을 때는 좀 달달했는데 여기 보시면 이제 얘는 토종이지 조그만해요. 이게 산딸기 이거 일부러 난가, 난가난 게인데 이거 산딸기 좀 크면 좋은데, 아이고 요즘에는 기운이 없어가지고 풀도 베야 되는데 좀 더 있다 뵈려고요. 아우, 그래서 기운이 이상하게 딸려가지고 왜 이런지 모르겠네. 그래서 빨갛게 달, 이래 달려서 이쁘네 이거는. 아, 따가라. 제 성격이 한번 시작하면 끝을 보는데, 그래서 한번 시작을 안 해요. 잘. 한번 시작하면은 이제 못 살할 때까지 막 그래 하는데, 내년에 좀 이게 커질라나? 종자가 이래서 그런지 딸기 작은데, 이게 토종 딸기인가? 아, 너무 많이 열렸어요 지금. 저번에 이게 따가가지고 저거 했었는데 술 담아 놨는데, 이 지금 따는 거 보니까 이거 저번에 따은 것보다 더 많지 싶은데 이게.
그래도 요만큼 땄어요. 한, 한 주먹 정도 되네요. 저희 농장 지금 풀이 나서 엉망이죠. 얘는 조금 더 크면 자를 거예요. 이 살구가 이제 탐스럽게 달렸는데 <laughs> 어머니가 드시고 싶다 해서 따갈 거예요. 이거. 이 아직은 이거 살짝은 느린 것 같은데. 보세요. 살구 크죠? 아이고, 살구가 생각보다 뭐 안 달렸는 줄 알았는데 그래도 꽤 달렸네. 고맙다. 이렇게 달려줘서. 아이고야, 이거 생각 외로 많네. 이 살구가 뭐 신품, 신품종이라 하던데 이게 그래서 심어놨던 건데 이게 딱딱하네요. 이게 그래도 이것도 얘가 저희 어머니가 이거 한번 따드시고 나서는 맛있다고 딴 거는 드셔보시더만은 못 먹겠다고 이거 따오라 하더라고요. 벌레 많이 먹긴 했는데 눈으로 보는 거하고 따보는, 따, 따보는 게는 이게 양이 그래도 꽤, 꽤 되네요. 이게 이게 복숭아 맛 나는 살구라 하던가? 아니, 이, 아니, 그거 사과 맛 나는 살구라 하던가 그렇던데 이게. 와, 여기 큰 거 보시면 벌레는 다 먹었어요. 안 먹은 거 없이. 벌레도 단 걸 좋아하니까 먹었겠죠. 아이고야, 아이고야, 이거 많다. 여기 보세요. 이거 보세요. 크죠? <laughs> 벌레는 먹었는데 그래도 한 봉다리 정도 되네요. 반 봉다리. 이제 고추를 따보겠습니다. 아따, 많이 달렸다. 아따, 안 떨어지네. 아이고, 다 떨어지 뻔 이거. 나무가지가 다 뛰어들어가. 야, 벌레는 야들은 끝이 없네 이거. 나도 좀 먹자. 너그만 먹지 말고. 와, 오늘 날이 후둑지근하네요. 막 비가 오고 난 게네. 아, 이거 <laughs> 희한하네. 이거 위로에 딱딱 올린 게네 딱딱 떨어지네요. 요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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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잘 떨어지네. 또 하나 배웠네요. <laughs> 이게 딸라고 막 밑으로 당기네 안 떨어지던데, 살짝 위로 올린 게네 이게 똑 떨어지네요. 요렇게. 아이고야, 고추 많이 달렸다. 요래 요래 요렇게. 이건 와카노. 요래 요래 요래. 야, 진짜 이거 감사한 게다 진짜. 엄마는 내한테 감사해야 된다. 내가 얼마나 이래 잘 키워놔노. 그런데 아들한테 막 짜증이나 내서 엄마가 자꾸 짜증을 내시니까 제가 꼭 집에 외톨이가 된 것 같아요. 외톨이야. 이제는 오이 따라왔어요. 오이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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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이야. 아직 조금 작은데 오이가. 어제 오이 다섯 개나 따갔는데 또 엄마가 가는데 오이 이거는 크면, 너무 크면은 못, 못 먹는다 하더라고요. 그래가지고 잼맨할 때 조금 더 커야 되는데 나는 너무 얍실한데. 아, 또 오이 많이 달렸다. 바글바글하게 달렸. 이게 한 조금, 조금 작은 거 같죠, 이거. 토마토가 두 종류인데 요것도 있고 약간 대추 토마토인가? 음, 길쭉하게 이렇게 크노. 얘는 동글동글하게 크고 이쁘네. 그래서 좀 둥실해 커지네. 풀은 언제든지 뽑아줘야 돼. 보면 수박 나무들이 너무 이래 자기네들끼리 엉켜가지고 이걸 조금씩 여러 옆으로 옮겨주고 있어요. 안 엉키게 야들끼리. 좋아요, 좋아요. 아주 좋아요. 기분이 아주 좋아요. 걱정을 많이 했는데 이번에 그 날이 갑자기 추운 날이 있었잖아요. 그때 애들도 새로 해가지고 씨앗 넣은 건데 그래 나와줬네요. 다행히. 아이고 좋아라. 이런 게 힐링이죠. 수박이 달렸죠. <laughs> 성공했습니다.
이거 보세요. <laughs> 아이고, 이뻐라. 참외가 이제 생겼네요. 여기 꽃 밑에 달렸네요. 여기 보세요. 참외 달렸죠. 비가 와가지고 잘 될란지 모르겠는데 이거 내가 좀 빨리 해놔야지 풀이 들 나오지. 네, 참깨심을 고랑 만들고 있어요. 이 흙이 좀 마르고 나면 하려고 그랬는데 풀 때문에 도저히 안 돼. 나중에 내가 풀밭 될 것 같아가지고. 마늘 봐라, 야. 나온다. 아이고, 아까워라. 아이고, 아이고, 마늘이 계속 나와. 마늘이 계속 나와. 지금 저는 마늘 캐는 게 아닙니다. 깨, 깨 심으려고 가는데 마늘이 자꾸 나와. <clears throat> 허허야 참. 와, 구름 꼈는데 아이고 이리 덥노. 아우, 더워라. 또, 야, 이거 큰일 났다 이거. 아우, 보통 일이야 이것도. <laughs> 난리 났다. 와, 이거 막 이러다 진짜 마늘 캐겠다 이거. 아, 마, 마늘 캐네. 이게 살아있는 땅이에요. 지렁이 다섯 고랑 나오겠네. 이거 그러면 퇴비 줘가지고 뭐 하려고 했는데 이거 퇴비 아직 벗겨네. 그대로 쓰고 있네. 그것도 그대로 있는 것도 있네. 퇴비가. 이게 저번에 아까 때 이거 제가 제대로 안 가놨나 봐요 이거. 아우, 아우, 여기서 <laughs> 횡재했네 오늘. 마늘이 이게 너무 깊이 붙였었나 봐요 이게. 하면은 이게 깊이 파는 게 계속 나오는 거 보니까. 아이고, 흙 파가지고 얹이는 걸 집에 놔둬 그냥 와가지고 하여튼간에 준비성이 없어. 준비성이 없어. 음. 호미까지 해요. 호미까지. 이가 없으면 뭐 잇몸으로 하는 거죠. 이런 힘들어도 즐겁게 음, 뭐 똥파리 새끼. 와, 해가 떠버리네. 와, 떠버려. 땡빛에 그래도 다 씨앗습니다. 이제 얘들만 잘 놔주면 되는데. 아, 어허, 그래 그래, 좋아 좋아. 이게 보기에는 싹이 좀 해나 뿌리 내리네요 이거. 근데 얘가 왜 위에 와있지? 얘 싹 터지기 시작했어요 얘들. 좋아, 박수. 이거는 뭔 꽃인지 모르겠어 이름을. 그냥 이쁘게 폈네요. 이거 호박잎 따가 먹어도 될란가 싶어가 내려가 보는 거예요. 호박 많이 컸죠? 보시면 쟤들은 별로 안 많이 안 컸고, 얘들은 좀 있으면 호박잎 따먹어도 되겠는데. 보세요, 많이 컸죠? 호박. 그래도 고생한 보람이 있네요. 얘들은 꽃감나무예요. 여기도 있고 다섯 개예요. 요 위에 얘들도 잘 크고 있네요. 저번 이번 이번에 눈밭에서 심은 건데 이거. 어이구 씨, 뭐고 이거? 장수 말벌 여왕이 뭐 나 따라다니네. 맞죠? 이제 이 집 콩 심어놓은 거예요. 풀이 자라서 엉망이에요. <laughs> 그래 잘 크고 있네요. 저기 다시 조금 이거 좀 해놓은 거 나오는 것도 있고, 이쪽은 조금 그래도 많이 크네요. 보니까 제가 만들어놓은 허수아비 <laughs> 잘 지키고 있네요. 허수아비. <laughs> 그래도 뭐 생각 외로는 많이 잘 크고 있네요. 이거 지금 이제 세 시 다 돼가는데 이거 제 아침밥입니다. 얼음. 음, 밥이 맞나? 음, 이거 아까 따온 고추예요.
음, 맛이 괜찮은데, 고추. 맵지도 않고. 다른 반찬 필요가 없어요. 요래 채소, 채소만 있으면. 엄마가 이게 고추가 그때 두껍게 했는데 먹어보기 그런 것도 아니네, 지금은. 그러니까.
이런 맛은 진짜 농사 짓나 봐요. 아, 파이 말고.
요놈은 저희 집의 새로운 식구입니다. 엄마가 이 동네에 아는 분한테 얻어온 건데 한 일주일 동안은 묶어도 줘야 된다 해가지고 그냥 묶어뒀어요. 살구야, 살구야, 잠만 자. 살구야, 야옹, 살구야, 야, 살구, 귀찮게 하지 마라. <laughs> 야, 살구야, 살구야, 난 알아가네요. 에휴, 이 새끼. 이름은 엄마가 지었어요. 살구라고.